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여섯 번째 생활영어를 듣고 핵심 표현을 이해하고 또 관련 영작을 해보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예, 오늘 다루게 될 내용은 회사 상표, 상표권 또는 회사의 어떤 주어진 고유 로고 관련된 대화 내용이 되겠습니다. 두 사람의 대화를 들으면서 무슨 내용인지 살펴보시고요. 전체 대화는 아래 링크 오셔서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그 외에 이 생활 영어를 통한 뭐 영작 연습이나 뭐 등등 기타 등등은 제 사이트 www.righttospeak.net 오셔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두 사람의 대화 내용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짧습니다. 한 20초 되나요? 같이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Okay, to be honest, I purposely made them look a little alike so that customers will associate our products with their brand. So what? I don't think that's a big deal.
Our competitor has exclusive rights to use its logo. If ours is too similar, the trademark registry and the courts are going to nail us.
네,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뭐 천천히 얘기하니까는 뭐 크게 어려움은 없었던 것 같고요. 다만 문제가 있다면은 어떤 어휘에 있어서 조금 낯설은 그런 표현이 있지 않았을까 생각됩니다. 두 번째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Okay, to be honest, I purposely made them look a little alike so that customers will associate our products with their brand. So what? I don't think that's a big deal.
Our competitor has exclusive rights to use its logo. If ours is too similar, the trademark registry and the courts are going to nail us.
네, 대화 내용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Okay, to be honest, 뭐 솔직히 얘기하자면 I purposely 하면은 고의적으로 일부러 made them look 그것들을 나타나게 보여지게 했대요. 어떻게? A little 약간 alike. Alike라는 것은 유사하다는 얘기죠. So that 목적을 나타내는 그래서 뭐 so that 결과죠. 그래서 customers will associate our products with their brand. So what? I don't think that's a big deal 했습니다. 그래서 멋진 표현은 뭐 다른 게 아니라 여기서 나오는 지금 우리가 오늘 배우고자 하는 중요한 표현이 여기 하나 있죠. Associate 연관시키다 뭐를 our products 목적어가 되겠죠. 뭐와 연관시킨다고요? With 뒤에 나온 their brand 그들의 상표와. 그래서 A라는 사람이 어떤 제품을 디자인하는 데 있어서 약간 고의적으로 그 제품이 타사의 어떤 제품의 무엇과 비슷하게 만들었대요. 그래서 소비자들이 우리의 상품을 보고 다른 뭐 회사의 그 브랜드를 연상시킬 수 있게. 그리고는 아주 뻔뻔하게 얘기합니다. So what? 그래서 뭐? I don't think that's a big deal. 뭐 큰일도 아닌 것 같은데 뭐 대단한 것 같지도 않은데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남자가 그러죠. Our competitor, 경쟁자죠. Has exclusive rights. 예, 이런 거는 뭐 토익 시험에도 자주 나오니까는요. 그래서 exclusive rights 하면은 말 그대로 독점권이 되겠죠. Exclusive라는 거는 좀 배타적이다 그런 뜻이죠. 어떤 특정인만 할 수 있는 거. Our competitor has exclusive rights to use its logo. 자기의 그 로고를 사용할 수 있는 독점권을 갖고 있대요. If ours, 우리의 것이 too similar, 너무 유사하다면 the trademark registry, 예, 그래서 trademark registry를 찾아보시면은 고유 상품권 등기소. 그러니까는 우리가 어떤 상품권이나 뭐 그런 걸 있으면은 등록을 하잖아요. 정부 그 기관 단체에. 그래서 그런 곳을 가리키는 이름이 trademark registry가 되겠습니다. The trademark registry and the courts, 법정도, 법원도 are going to nail us. Nail이라는 건 명사로 쓰였을 때는 뭐 손톱이라는 뜻도 있고 못이라는 뜻도 있고요. 근데 동사로 쓰였을 때는 특정인, 즉 범인을 잡다 또는 검거해서 유죄를 밝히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즉 B라는 사람이 지금 여기서 걱정하는 건 뭐냐? 우리의 상품이 너무 상대방의 상품과 비슷할 경우 고유 상품권 등기소와 또는 법원에서 우리를 유죄를 밝혀낼 것이다. 즉 우리가 이제 책임을 져야 된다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핵심 표현 오늘 배우는 할 영작 두 개에서 첫 번째 associate A with B. A는 B를 연상시킨다 또는 뭐 A와 B를 결부짓다, 연관짓다 그런 의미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영작할 것에서는 nail 누구누구 하면은 누구누구를 잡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범인이 되겠죠. 범인을 잡다 또는 누구누구를 잡아서 유죄를 밝히다 라는 뜻으로서 이 두 가지를 갖고 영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나는 빵 굽는 냄새를 맡으면 항상 어린 시절이 연상된다. 뭐 그러니까 당장에 나오죠. 빵 굽는 냄새가 뭐 A가 되겠고요. 어린 시절이 B가 돼서 associate를 시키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경찰은 아직까지 그 살인범을 뭐 킬러라고 하세요. 그냥 뭐 criminal 해도 상관없겠지만 잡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nail somebody를 쓰면 되는데 예, 못하고 있으니까 부정문으로만 바꿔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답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나는 빵 굽는 냄새를 맡으면 항상 어린 시절이 연상됩니다. 예, 그 다음 두 번째, 경찰이 아직까지도 범인을 잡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그 영작 자체가 어려운 건 아닌데요. 시제에서 조금 한국 분들에게는 좀 어려운 부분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은 왜? 과거에 어느 시점부터 잡으려고 했겠죠. 그렇죠? 뭐 불과 한 시간 전이 됐든 뭐 일주일 전이 됐든 뭐 석 달 전이 됐든 그래서 아직까지 잡지 못하고 있으니까는 대표적인 현재 완료 표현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첫 번째 거부터 답을 하면요. I always associate 뭐를 the smell of cooking, 아 죄송합니다. baking, 빵 굽는 냄새를 with 뭐와 결부짓는다? 연결짓는다고요? My childhood. 아하. 그래서 어떻게 돼요? 나는 항상 이 빵 굽는 냄새를 나의 어린 시절과 associate, 연상시킵니다. 연결 짓습니다. 결부 뭐 짓습니다. 그렇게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경찰은 haven't been 현재 완료입니다. 그래서 haven't been able to nail 아까 얘기했죠? 범인을 잡다 또는 누구를 잡아서 유죄를 밝히다. Nail the killer. The police haven't been able to nail the killer. 예, 두 가지 오늘 핵심 그 일상생활 대화에서 표현을 가지고 해봤습니다. 전체 내용은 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예, 밑에 링크 걸어놨으니까는요. 꼭 와서 확인하시고요. 그 외 다른 또 많은 그 생활 영어는 제 사이트에 오시면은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생활 영어로 다른 영작 표현을 할 수 있도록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